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실제로 전직 대깨문이었던 제가 외쳐댔던 말입니다. 이명박은 사대강 뒤엎는다고 이십이 조를 썼다고 그렇게 욕을 먹었는데 문재인은 일자리 정책에만 오십사 조를 쏟아 부었는데 달라진 게 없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잘 들리나요? 네, 반갑습니다. 잘생겼죠? 네, 아, 울리나, 울리니까 잘생겼는데 말은 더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십 분만 저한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실제로 전직 대깨문이었던 제가 외쳐댔던 말입니다. 죄송합니다. 문재인 뽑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이거 대깨문이라니 이거 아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박근혜 정부가 국정농단 했다고 그걸 속아가지고 제가 더 큰 그림자를 알아채지 못했던 지방 사는 이십 대 청년인 저의 부끄러운 과거입니다.
진짜 아까 대가리가 <laughs> 땅에 닿아서 깨질 뻔했습니다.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이래요. 실제로 문재인을 지지했던 그리고 아직도 지지하는 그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을 지칭하는 자칭 타칭 뭐 그런 표현입니다. 저도 대깨문이었던 몸인지라 그리 당당하지는 않지만 아직도 대깨문인 사람들한테, 지금 여기는 없겠죠? 아직도 대깨문이었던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대깨문, 아직도 깨질 대가리가 남아있습니까? 올해로 스물일곱 살이 된 여수에서 올라온 청년백수 노영진은 사실 뭐 경제고 외교고 그런 거 잘 모릅니다. 배운 것도 없고 관심도 없었고요. 뉴스를 봐도 뭔 말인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명박은 사대강 뒤엎는다고 이십이 조를 썼다고 그렇게 욕을 먹었는데 문재인은 일자리 정책에만 오십사 조를 쏟아 부었는데 달라진 게 없습니다. 배운 거라고는 대학교 신입생 때 배운 경제학개론이 전부인 제가 봐도 소득, 소득 주도 경제 성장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린 거 알았는데 저는 뭐 가만히 있었습니다. 시급을 올려놓으면 경제가 활성화된대요. 이게 개소리인 거 뻔히 알겠는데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대깨문이었으니까요. 죄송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명박근혜가 댓글, 뭐 댓글 부대를 운용을 해서 여론 조작을 선동했답니다. 그렇게 문재인과 민주당 좌파 인사들이 이명박근혜 댓글 조작 난리를 폈어요. 근데 아뿔싸! 드루킹이 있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맞죠? 제가 좋아하던 게임의 그 착한 드루이드라는 캐릭터의 이름을 가지고 그렇게 무자비하게 댓글 일억 개를 달았답니다. 드루킹이란 작자가요.
대선이 끝나고 전 세계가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을 축하해 줬었습니다. 저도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외교 강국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미국 가서 졸다가 사진 찍혀가지고 국제적으로 조롱당하고 김정은은 책상에서 사인하고 있고 문재인은 그 옆에서 차렷자세로 눈이나 껌뻑껌뻑거리고 있고 허구한 날 영부인하고 세계 어? 해외 각지로 순방 다니고 맥주 파티하고 있고 달라진 게 뭐가 있습니까? 대선 직후에 우리나라가 첫 번째로 맺은 동맹국가가 어딘 줄 아십니까? 아프리카 변방의 약소국가인 감비아입니다. 그게 대서특필할 그런 겁니까? 또 뭐 했습니까?
저는 감비아 어딘지 몰랐어요.
문재인이가 중국 가서 중국몽 함께하겠습니다.
진짜 어디에 있는지 나라인지도 몰랐는데 대단한 대통령이죠.
이리지랄했죠. 여러분, 중국몽 함께할 겁니까? 함께하긴 뭘 함께합니까? 미세먼지 때문에 다 죽게 생겼는데. 엊그제 뉴스 기사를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북한의 철로가 노후됐으니까 기차길이 낡았으니까 남한에서 자금을 좀 대달래요. 그걸 북한이 말을 했어요. 요구를 했어요. 아, 여러분, 우리가 뭐 북한한테 빚졌습니까? 북한 우리한테 뭐 돈 맡겨놨습니까? 북한하고 전화 통화하고 악수하고 같이 평양냉면 먹고 우리나라 연예인들 싸그리 데려다가 김정은 앞에서 축하 공연 해주면 뭐합니까? 그 북한 김정은이가 비핵화 핵 내려놨습니까? 트럼프 몰래 북한 핵공장 따로 하나 차리려다가 위성사진 찍혀가지고 국제적으로 또 모욕, 모욕당했죠. 우리나라는 지금 지피고 지오피고 뭐고 다 철수하고 있습니다. 맞죠? 근데 오늘자 뉴스 기사를 보니까 북한 평양에서 미국 본토 뉴욕 중앙을 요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완성됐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무장 해제를 하고 있는데 북한은 트럼프한테 대놓고 총구를 겨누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 좀 쉬, 쉬고, 쉬고 할게요. 지금 굉장히 춥습니다. 맞죠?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 강원도에 있는 군인들은 얼마나 추울까요? 우리나라 아들들, 동생들, 형제들 얼마나 춥습니까? 군인들 얼마나 춥겠어요? 그 군인들이 보는 국방백서에 북한이 주적이라는 표현이 사라졌습니다. 저도 군대 갔다 왔고요. 이 년 나라에 목숨 바쳤습니다. 근데 지금 그 주적이 사라졌다고요.
지금 제 동기가 강원도에 인제에 지금 근무 중인데 지금 아마, 아마 불 끄고 있겠죠?
정권이 바뀌었다고 문재인이가 정권 잡으니까 정, 주적이 사라졌다고요.
어허, 애도를 바랍니다.
그래, 주적이 없다고 치자. 근데 왜 저한테 예비군 통지서가 아직도 날라옵니까?
불과 이 년 전에요, 우리나라 아들들이 지뢰를 밟고 다리가 날아갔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요, 장갑차 폭발로 인해서 한 배우 지망생이 전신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며칠 전에 서해 수호의 날 행사가 있었습니다. 특전사 출신 문재인은 그때 뭐 했습니까? 북한 다 때려잡을 것처럼 군복 입고 온갖 유세 다 떨었으면서 문재인은 뭐 했냐고요? 이렇게 말을 길게 해봤지만 사실 저는 잘 이런 거 잘 모릅니다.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어서 이렇게 어려운 것들 잘 모릅니다. 근데 이거 하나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평화롭게 지내야 됩니까? 서로 혐오해야 됩니까? 남성과 여성이 성평화로워야 됩니까? 성갈등적이어야 됩니까? 여러분, 남자 여자가 서로 싸워야 됩니까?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문재인이. 그쵸? 페미니즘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필요한 건지 불필요한 건지는 잘 말 안 하겠습니다. 여성들이 자기들이 차별받았대요. 그걸 말하는데 남자인 제가 굳이 나서서 뭐 왈가왈부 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주제 넘는 짓인 것 같아요. 차별받은 부분을 개선하고 앞으로 함께 나아가자는데 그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근데 지금의 성평등 정책들, 지금의 젠더 감수성 똑바로 굴러가고 있습니까? 엊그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남자와 여자 성 갈등이 얼마나 심하냐면요. 제가 페이스북 영상을 하나 보는데 거기 댓글이 정말 가관이더라고요. 짱구는 못 말려. 짱구는 못 말려 아세요? 애니메이션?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짱구 엄마의 인생에 관한 영상이었는데 웬 결혼도 안 한 십 대, 이십 대 여자들이 댓글을 막 답니다. 짱구 엄마 뭐 했습니까? 짱구 아빠를 만나서 사랑에 빠져가지고 금쪽 같은 자식 두 명 낳고 자, 어? 꿈을 비록 포기했지만 가정주부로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결혼도 안 한 십 대, 이십 대 여자들이 뭐라고 댓글 다냐면요. 남자 때문에 여자는 항상 희생만 한다. 이래서 내가 결혼을 안 한다. 한남이 문제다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짱구 엄마는 일본 여자인데 왜 한남이 문제입니까?
얘네들은 결혼 못하는 게 아니라 결혼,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결혼을 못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여자들만 문제인 건 아니었어요. 그 댓글들을 보고 남자들도 달려 들어가지고요. 지들끼리 치고받고 서로 혐오하고 갈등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그래야 됩니까? 그 여성분들이 전부 페미니스트일까요? 그 여성분들이 전부 메갈로마들일까요? 아닙니다. 그럼 그 남자들이 전부 일베 죽임입니까? 그 남자들이 전부 여성 혐오자입니까? 아닙니다. 그냥 일반인들인데 아직도 서로 남성과 여성 서로를 혐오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금의 남녀 갈등, 젠더 전쟁은요, 문재인을 비롯한 좌파 인사들이 적어도 만들고 키웠거나 아니면 최소 방관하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왜 방관하고 있을까요? 지들 권력 유지에 도움이 되니까 방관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 여자가 싸우면 싸울수록 지들이 뭔가 할 수 있거든요.
뿐만입니까? 성범죄 피해자를 보호하고 지원하고 성범죄 가해자를 처벌하는데 누가 반대합니까? 근데 그 성범죄 피해자와 가해자를 판가름하는데 누구보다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이어야 할 법의 심판대 위에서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게 뭔지 압니까? 법입니까? 헌법입니까? 아닙니다. 성인지 감수성입니다. 누구보다 공정하고 객관적이어야 되는데 감수성이란 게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요. 성인지 감수성, 감수성이 있다고 쳐. 근데 왜 그 감수성은 항상 여성의 편에만 서 있습니까? 이렇게 무고하고 억울하게 잡혀 들어가는 남자가 이렇게 많은데 왜 항상 남자는 배척당해야 됩니까? 왜 항상 여성만 일방적 피해자라고 그 여성부들은 주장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성을 위한 보호장치를 만들어주는 거 좋습니다. 근데 왜 남자를 후드려 패는 몽둥이를 만들어주는 겁니까? 여러분, 각 정부 부처에 할당된 성인지 정책이 합쳐보니까 국방비에 버금갑니다. 그 성인지 예산이 어떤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뭐 여성 범죄자 재사회화 교육 지원 뭐 이런 겁니다. 그 성인지 예산에도 남성은 없었습니다. 여성 청소년 가족부에도 남성은 없었습니다. 여성 아이돌 걸그룹들 외모가 획일화되고 너무 이쁘다고 시비를 걸던 여성 가족부 장관 진선미의 트위터 계정 프로필 사진도 포토샵이 범벅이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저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평범한 이십 대 청년입니다. 그래도 알 건 압니다. 그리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걸그룹 실컷 보고 싶고요. 저도 제가 보고 싶은 유튜브 마음껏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이쁜 여자 엄청 좋아하고요. 기회가 되면 그분들과 사귀고 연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도 사랑하는 아직 살아계신 제 할머니와 엄마, 누나, 그리고 제 여자 동생들이 모두 더 좋은 세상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근데 이건 아닙니다. 지금 이건 나라가 아닙니다. 나라가 아니니까 잘못됐으니까 잘못됐다고 말을 해야겠습니다. 대통령과 집권여당이 잘못하고 있으니까 너네 작작해라, 너네 틀렸다 라고 말하는 세상에 살아야겠습니다. 문재인 본인이 주구장창 읊어대는 이 촛불, 가장 평화롭고 질서 있는 시민의 뜻, 이 촛불, 이 촛불에 우리 마음을 담아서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하면은 문재인 하고 싶은 거 그만해 하면 여러분들 같이 그만해 외치겠습니다. 알겠어요? 저 촛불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문재인 하고 싶은 거 그만해! 문재인 하고 싶은 거 그만해! 이게 나라냐? 이건 나라냐? 여수에서 온 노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